안녕하세요. 테크를 먹다 테케테킷입니다. 수능도 끝났고 요즘 가장 관심 많으신 거, 그리고 가장 고민되는 게 바로 노트북일 것 같은데요. 특히나 가격이 이십만 원대부터 삼백만 원대까지 정말 뭐 하늘과 땅 차이라서 가성비 좋게 하나 고르는 게 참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사세요 같은 추천이 아니라 네, 여러분 스스로 나에게 잘 맞는 노트북을 고를 수 있도록 그 기준을 딱 한 영상, 이 영상 하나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 자료로는 Unlearn and Evolve의 이천이십오 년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맥스테크의 노트북 구매 전 체크해야 할 것들, 이 두 가지 영상을 참고해서 제작했고요. 이 자료들을 기반으로 이번 영상은 한국 사용자 기준에 맞게 다시 정리한 내용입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내가 노트북을 왜 사려고 하지? 를 고민하는 겁니다. 내가 이 노트북으로 하려고 하는 거, 뭘 하려고 하는지가 분명하게 나와야 나머지 기준이 자연스럽게 네, 따라오는 거죠. 문서 작업, 웹서핑, 뭐 강의 시청 정도면 저전력 씨피유, 내장 그래픽으로도 충분하고, 영상 편집이나 쓰리디 작업, 그리고 고사양 게임이 목적이라면 고성능 씨피유와 내장 지피유는 필수입니다. 코딩의 경우 간단한 웹 개발 수준이라고 하면 중급 사양으로도 충분하지만 백엔드나 머신러닝까지 생각하신다면 램과 씨피유 성능이 중요해지고요. 핵심은 첫 번째 기준은 이 노트북의 스펙이 아니라 나의 용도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예산입니다. 요즘 노트북 가격대가 워낙에 넓어서 고민이 좀 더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보통은 이렇게 나뉩니다. 삼십에서 오십만 원대 인강, 문서 작업, 간단한 웹서핑용, 육십에서 구십만 원은 대학생이나 직장인 다목적으로 활용하시는 다용도 노트북, 백에서 백오십만 원대는 게임, 편집, 개발용 고성능 제품, 백오십만 원 이상은 프리미엄 브랜드나 크리에이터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또 자주 나오는 이야기가 하나 있죠. 싼 게 비지떡이니까 한 번 살 때 아주 처음부터 좋은 걸로 사라. 네, 이런 이야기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노트북이 데스크탑에 비해서 업그레이드 하는 게 조금 어렵죠. 그래서 이 말을 얼핏 들으면 맞는 것 같은데, 좋은 노트북의 기준 자체가 사람마다 완전히 다르다는 점을 간과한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나 문서 작업, 과제 제출 정도가 주 목적인데 백오십만 원짜리 고성능 노트북은 오히려 성능은 남아 돌고 무거운 무게와 뜨거운 발열, 그리고 부담스러운 가격만이 남는다는 거죠. 게다가 요즘에 사십에서 육십만 원짜리들도 십이 세대 인텔 씨피유, 에스에스디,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까지 갖춘 균형 잡힌 제품들이 꽤 많습니다. 즉, 싸면 무조건 안 좋다라는 거는 이미 과거 이야기라는 거죠. 물론 너무 저가형 제품들은 피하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비싼 걸 사는 게 아니라 내 용도에 딱 맞는 균형 잡힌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스펙인데, 순서를 잡고 보면 이거 의외로 단순합니다. 가장 먼저 볼 건 이 두뇌 씨피유인데, 인텔은 아이 삼오칠구, 에이엠디는 라이젠 삼오칠구 구조인데, 사실은 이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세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 파이브 십이 세대가 아이 세븐 십 세대보다 실제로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숫자 뒤에 붙는 알파벳은 저전력은 U, H나 에이치엑스는 고성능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피유 다음은 이 지피유, 눈인데요. 게임이나 편집, 그리고 쓰리디 그래픽처럼 좀 시각적인 결과물들, 중요한 작업들은 지피유가 없으면 시작하기도 좀 많이 어렵습니다. 노트북 대부분은 기본적으로 통합 그래픽을 탑재하고 있는데 외장 지피유가 추가된 모델은 게임이나 크리에이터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데스크탑용과 노트북용 알티엑스 지피유는 이름은 같을지라도 성능은 좀 많이 다를 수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사공육공 같은 경우에 전력 제한에 따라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도 성능 차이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피유 성능을 확인할 때는 모델명과 벤치마크 검색이 필수입니다. 램은 멀티태스킹의 핵심입니다. 책상으로 비유하면 좀 이해가 편할 것 같은데요. 책상이 좁으면 이 문서 몇 개만 올려놔도 금방 복잡해지는 것처럼 램이 적으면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몇 개만 켜더라도 컴퓨터가 금방 좀 버벅거림이 생깁니다. 그래서 흔히들 다다익램, 그러니까 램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라는 거죠. 웹서핑 문서 작업 정도라고 하면 팔 기가바이트도 가능은 하지만 요즘에는 백그라운드 프로그램도 많고 브라우저 탭도 많이 열리기 때문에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을 권장드리고, 영상 편집이나 게임, 코딩처럼 좀 무거운 작업들이라고 하면 십육 기가바이트가 스타트입니다. 헤비 유저라고 하면 삼십이 기가바이트도 고려해볼 만 하고요. 디디알 포도 충분하지만 신형 제품들은 디디알 파이브로 넘어가는 추세라서 속도 면에서 훨씬 더 유리합니다. 업그레이드가 가능한지 여부는 특히 꼭 확인해 주시고요. 스토리지는 무조건 에스에스디입니다. 하드디스크 싸긴 하지만 부팅 속도부터 프로그램 실행까지 모든 체감이 느립니다. 가능하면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선택하시고 이오육 기가 최소고요. 오일이 기가 이상을 좀 추천드립니다. 디스플레이도 당연히 중요하죠. 디스플레이는 해상도는 풀에이치디가 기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고해상도 작업이나 게임 같은 것들을 하신다고 하면 큐에이치디 또는 투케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패널은 최소 아이피에스 이상을 추천드리고요. 올레드는 색감과 명암 표현이 좀 뛰어나죠. 하지만 번인이라는 가능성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게 최근에는 번인 방지 기술이 많이 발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발생 빈도는 크게 좀 줄어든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의 주사율은 일반적인 사용은 육십 헤르츠, 게임을 한다고 하면 백이십 헤르츠 이상이 자연스럽습니다. 밝기는 실내에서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니트, 카페 창가나 야외 사용이 많다고 하면 삼백에서 사백 니트 정도도 활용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체크리스트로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배터리 오백 와트시 이상이라고 하면 추천드릴 만 하고요. 그리고 포트는 유에스비 에이 두 개, 유에스비 씨 하나, 에이치디엠아이 네, 포트 하나 정도 있으면 대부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사진이나 좀 편집, 파일 옮기는 작업들이 많다라고 하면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으면 편리할 거고요. 그리고 내구성을 위해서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진 것들 추천드리고, 힌지가 깨지거나 좀 부서질 수 있으니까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지, 이, 삼 년 정도 있으면 좀 부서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반드시 한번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업그레이드 가능 여부입니다. 즉 램이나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가 가능한지, 또는 뒷백 패널을 열기 쉬운 구조인지 이 두 가지 함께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무리로 다시 정리하자고 하면 노트북을 고를 때는 이렇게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용도부터 정확하게 내가 어떻게 쓸 건지 정의하고, 두 번째는 그 안에서 예산을 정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에게 맞는 스펙을 체크하는 겁니다. 이 순서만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 노트북을 고를 때마다 이 영상을 공식처럼 꺼내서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남의 추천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좋은 가치관을 가지는 거니까요. 그렇게 보는 눈이 올라가는 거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